안녕하세요, Enggongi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번에 애즈랜드에서 발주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번에 발주 후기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네, 택배는 이런 식으로 왔고요. 여기 애즈랜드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바로 칼로 뜯어볼게요. 들어있습니다. 헐, 네, 이렇게 있는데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약간 밀림 현상도 없고 진짜 제가 딱 이렇게 이제 도안을 스위트피님께서 만들어주셨는데 주문 제작을 했어요. 근데 만들어주신 도안에 딱 맞게 잘려서 온 것 같아요. 딱히 그렇게 파본도 없는 것 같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 진짜 무거워요. 한번 이렇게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약간 뭔가 이렇게 쓱 되고 여긴 약간 끈적이가 좀 있어요. 여기 부분에. 근데 얘는 아예 없어요. 그냥 끈적이조차 아예 없고 얘는 끈적이조차 없고 근데 얘는 약간 좀 끈적이가 여기 부분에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사실 저의 첫 발주 물품이에요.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도안을 너무